네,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수요 성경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게 하시고, 또 변화시킬 수 없는 영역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인내하게 하시며, 또 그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과 그럴 수 없는 것들을 분별해내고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환절기이고 또 봄 따뜻한 날씨와 함께 또 황사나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는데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건강하고 또 강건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무엇보다 말씀 가운데 우리가 계속해서 영적으로 살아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우리 시편 이십칠 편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어, 시편 이십칠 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이 시인의 굳건한 신뢰를 노래하면서 은혜롭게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중간부터 갑자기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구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마지막에 와서는 다시 하나님을 향한 그 고백으로 이 노래가 끝나고, 그 마지막 끝에 한 줄은 이 노래를 듣는 그 청자들에게 하나님을 소망하라라는 그런 권고를 하면서 이 시가 끝납니다. 어, 이 시의 구조를 보면 구조 역시 내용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구분을 지을 수 있는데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가 첫 번째 단락에 해당을 합니다. 어, 이 내용은 위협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어떤 그런 고백, 그리고 그분을 피난처로 삼아서 평안을 누릴 것을 소망하는 그런 시인의 노래가 나오고요. 두 번째 단락에 해당하는 것이 칠 절부터 십이 절인데 여기서는 어, 버림받고 위기에 처한 시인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내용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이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 여호와를 향한 그 시인의 신뢰를 다시 한번 고백하고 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첫째 단락과 셋째 단락이 수미상관 구조를 이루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에, 이제 고백하는 그 표현으로 시작하고 어, 마무리가 되고, 그 가운데 놓인 둘째 단락이 이렇게 그 신뢰 속에 이렇게 감싸져 있는 그런 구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가운데에 있는 두 번째 단락과 나머지 첫 번째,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좀 연결이 어색해 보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초기에 학자들은 이 시가 원래 어, 좀 다른 상황에서 이렇게 따로따로 지어졌던 두 개 혹은 그 이상의 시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제기, 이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 이제 지금 이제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시가 처음부터 단일체, 그러니까 하나의 이 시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가 그 지금의 형태, 그러니까 하나의 단일체에서 이렇게 분리되거나 나뉘어져서 기록된 흔적이 일단 없고요. 그리고 이 하나의 시 안에서도 다양한 어떤 그런 감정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잘 알듯이 그런 문학의 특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의 장르를 어, 무엇으로 볼 수가 있을까? 어, 사실 시편은 그 자체로 시라는 하나의 그 문학 장르죠. 근데 이 시편의 내용상으로 볼 때 어, 보통 한 일곱 가지 정도의 세부적인 장르로 시편을 또 나눕니다. 어, 찬양시가 있고요, 어, 탄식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시가 있고 회상의 시가 있고 또 신뢰의 시가 있고 지혜시, 그리고 제왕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찬양시는 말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그런 내용의 노래죠. 어, 이거는 이제 다시 세부적으로 나눠지는데 하나님과 그분의 성품, 그분 자체를 찬양하는 그런 찬양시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그분의 능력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런 시로 이렇게 또 나뉘어집니다. 어, 탄식시는 어려운 상황에 빠진 환난 가운데 있는 시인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호소하는, 구원해달라고 도움을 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그런 노래고요. 감사시는 시인의 그러한 탄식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감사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신뢰의 시는 말 그대로 이제 급박하고 위협적인 어떤 그런 상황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분의 능력을 믿는 그런 시인의 믿음을 표현하는 시가 신뢰의 시고요. 회상의 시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어떤 위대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높이고 기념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지혜시는 이제 보통 어, 잠언이나 전도서처럼 주로 이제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교훈을 주는 어떤 이런 음, 노래고요. 어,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시편 일 편이죠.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이 대표적인 그런 지혜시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왕시가 나오는데 어, 말 그대로 왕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에게 초점을 맞춘 그런 노래인데, 그러니까 인간 왕이 될 수도 있지만 진정으로 어, 궁극적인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는 이런 형태로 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편의 구분들을 이렇게 어느 하나다라고 이렇게 딱 그 유형에 맞춰서 딱 잘라서 이렇게 구분할 수는 없고요. 사실 하나의 시 안에도 다양한 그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융통성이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편 이십칠 편은 일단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신뢰의 시이면서 동시에 어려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하심을 요청하고 있기 때문에 탄식시의 성격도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고 급한 어떤 급한 위급한 그런 상황에서도 어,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어, 결국은 그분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라는 어떤 그런 신뢰를 우리가 가질 수 있죠. 근데 그렇지만 동시에 간절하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어, 개입하심을 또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충돌되거나 우리에게 모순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근데 어쨌든 지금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시인이 굉장히 궁핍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고, 어, 뭐 다윗이라면 분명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겠죠, 이 시인이. 어, 그렇다고 이 시인이 처한 상황 자체가 달라진 건 아니에요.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도 또 있어요. 그러니까 위기에 대한 어떤 반응으로서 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동시에 어, 이 위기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도우실 것에 대한 어떤 간청, 이게 이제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어, 이 시인이 처한 상황을 시에 사용된 단어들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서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치고 전쟁이 일어나서 나를 치려 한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오 절에서는 환난 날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육 절은 나를 둘러싼 내 원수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칠 절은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는 그런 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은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라고 반복해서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도우심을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십 절은 내 부모는 나를 버렸다라고 이제 다소 충격적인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십이 절은 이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서 나를 치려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위급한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어, 표현하고 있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 시를 그 전쟁 중에 드린 왕의 기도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단어들이 삼 절에 군대, 진, 뭐 전쟁 이런 단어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전쟁 이미지가 지금 계속 이렇게 반복이, 이 단어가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거 지금 전쟁 상황 속에서 시인이 노래를 지은 것이 아니냐 이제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어, 사실은 삼 절에만 딱 한번 등장하고 다시 뒷부분에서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 하나의 어떤 은유죠. 그러니까 문학적인 표현 정도로 해석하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기는 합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시인이 처한 상황이 마치 전쟁에 비견될 정도로 아주 참혹하고 무자비한, 근데 어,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지금 그분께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한 단락씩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이죠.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어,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고 위기에 맞설 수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지금 두려운 감정이 전혀 없다거나 나는 뭐 언제 어느, 어느 상황에서도 용감하게 담대하다 이제 이런 의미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인이 아직 그 자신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들 속에 머물러 있죠. 계속 반복되는 단어들이 악인들, 대적들, 원수들, 군대, 전쟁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아직 상황이 끝나지 않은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아무런 감정이 없이 그냥 평온할 수는 없겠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두려운 상황들이 오히려 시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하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고백이 결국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는가라는 어떤 담대한 진술을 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 이제 이렇게 평행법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이건 이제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에서 미완료 시제는 계속적인 용법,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진행되는 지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시인이 어 뭔가 어떤 그런 위급한 상황이 아닐 때 이전에 좀 평안한 상태에서 개발된 믿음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상황이 달라져서 위급한 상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런 시인의 고백이 삼 절에 다시 강조되죠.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지금 시련의 한복판에서도 시인의 믿음이 지속되고 위험한 상황에도 그 믿음이 보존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일 절과 같이 두렵지 않다라는 거는 이제 미완료 시제로 나오고 있고 태연하다라는 이거는 이제 분사형으로 나오면서 역시 지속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단락에 등장하는 단어들이 마치 전쟁을 앞둔 상황이나 전쟁 중인 상황을 묘사하는 그런 것처럼 보여져요. 어, 또 그만큼 시인이 처한 상황이 절박하고 힘, 힘들다, 이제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어떤 면에서는 전쟁 같죠. 뭐 질병이나 사고나 어떤 가정이나 직장 내의 갈등, 어, 스트레스와 우울증 같은 그런 상황에 내 삶이 포위당했다고 느끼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이렇게 자신의 상황을 표현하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 그 정신없고 긴장되는 삶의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오랜 시간 우리가 집중해서 기도하지 않더라도 어, 삶의 짧은, 짧은 그런 순간들, 하나님을 우리가 그런 때에 떠올리면서 잠깐씩 드리는 그런 기도가 우리 마음의 두려움을 몰아내고 또 담대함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어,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큰 이제 세 파트에서 첫 번째 단락의 두 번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자, 앞단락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했던 시인이 이제 그 신뢰를 근거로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겠다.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어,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겠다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인의 믿음이 그 마음에만 머물지 않고 구체적인 어떤 결단과 행동으로 지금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어, 여기서 구하겠다, 구하리니라는 이 단어는 완료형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동사들은 다 미완료로 되어 있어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완료는 어떤 지속되는 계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완료는 과거의 어떤 행위가 이제 끝났다, 이게 과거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의미냐? 시인이 과거에 소망했던 그 일이 있는데 그 일이 지금도 여전히 그의 소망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시인이 내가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거하기를 구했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그것이 나의 소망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여전히 환난 중에 있어요. 어, 그렇지만 그에게 하나님은 그냥 단지 위기 속에서 보호하시고 원수들 앞에서 승리하게 해주시는 어떤 그런 능력의 원천만이 아니죠. 시인은 하나님을 아름답고 사모할 분으로 인식하면서 그분과 함께 어, 살면서 어, 이 장막이라고 표현되는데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죠. 그 앞에서 내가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다라고 어, 그렇게 할 것에 대한 어떤 열망, 어, 그것을 지금 맹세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을 어, 내가 급할 때 좀 도움을 주시는 분으로만 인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분의 능력이나 도움이 아니라 그분 자체를 소망하고 어, 그분과 함께 교제하며 살아갈 것을 어, 평소에도 내가 정말 이렇게 마음 깊이 열망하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우리가 이제 급할 때라도 <laughs> 주님을 찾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는 것도 어, 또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어, 그분이 나의 유일한 피난처시고 도움이 되신다라는 어, 그런 믿음이 필요하죠.
어, 내가 위급한 상황에서, 내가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엉뚱한 데 짚지 않고 <laughs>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의지해서 그걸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대상, 어, 제대로 짚어서 아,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지라고 그걸 판단하고 이해해서 어, 그분을 붙잡는 건 분명히 필요한 신앙인의 태도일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시인이 지금 고백한 것처럼 어, 우리도 위기에 처하기 전에, 그러니까 평안할 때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분과 함께 살기를 그 바라는 그 마음이 위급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우리의 소원이 될 수 있는가? 어, 이거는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바라는 그 마음이 우리 마음에 항상 있어야 되지 않을까를 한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 단락은 칠 절부터 십이 절인데 그 중에 이제 앞부분 칠 절부터 구 절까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자, 요 단락부터 시의 어조가 좀 달라져요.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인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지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어요. 그 신뢰가 달라지진 않았어요. 근데 동시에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필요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있어요. 그런데 절박한 상황에 자기가 기대한 것보다 하나님의 응답이 좀 이 늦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조급하고 불안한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응답하시고 어, 그 얼굴을 숨기지 마시며 또 노하심으로 자기를 버리고 떠나지 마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죠. 어, 구체적인 상황은 알 수가 없지만 이 상황은 시인이 어떤 죄를 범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었다라고 느끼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 뭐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문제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제공해 주실 수 있는 그 회복을 바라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뭐 단어나 여기 나오는 표현들로 볼 때 이 시인이 갈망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회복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단락은 네 개의 부정형의 호소로 끝나죠. 그러니까 숨기지 마시고 버리지 마소서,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그러니까 이 네 가지의 호소는 그러니까 시인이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나의 도움, 나의 구원이라고 고백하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도움과 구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시인을 버리셔서 숨으시거나 떠나신다면 그에게는 어떤 도움이나 구원도 없다라는 고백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시인이 하나님을 그저 어떤 능력이나 도움의 수단으로 인식하지 않고 하나님 그 자체가 어, 도움이시고 나의 구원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를 지금 보고 구하고 어, 그분을 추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뒷부분을 보시면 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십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십일 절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십이 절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시인은 지금 부모가 자신을 버렸다라는 충격적인 선언으로 이 단어를 시작, 이 단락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시인의 절망적인 상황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어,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사실은 인간관계 중에 가장 끈끈하고 가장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일 겁니다. 그런데 그 부모에게까지 버림을 받았다면 과연 이 세상에서 이 시인을 받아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처할 수 있는 어떤 배신, 버림받음 이런 걸 이렇게 그 최악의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세상이 버린 것과 같은, 세상에 그냥 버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가족조차 버린 바로 그 사람을 영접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 여기서 나오죠. 그분은 영원히 신실하신 분이세요. 자기 백성에게 헌신적이신 분이세요. 설사 부모에게, 부모는 자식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이제 시인에게, 이 부모에게 버림받은 시인에게 하나님이 가족이 되시는 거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자, 그러자 시인은 이 하나님께 아버지의 역할을 계속해 달라고 요청하죠. 이스라엘에서 자녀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건 아버지의 역할입니다. 아버지는 또한 이 자녀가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하고 지키는 역할을 하죠. 이것은 지금 시인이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요청하고 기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아버지의 역할을 하나님께 기대하고 요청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자, 이 마지막 단락에서 시인은 자신의 그 확신과 공동체를 향한 권면으로 그의 믿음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죠. 우리는 그것을 언젠가 결국은 보게 될 겁니다.
어, 이 세상에서는 풍성한 어떤 뭐 추수부터 위험에서 구원받는 것들, 혹은 죄 용서나 또 질병에서의 치유 같은 것에 이르기까지 아주 폭넓게 그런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날 겁니다. 그러나 진정한 여호와의 선하심은 여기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산자들의 땅에 이를 때, 그때 비로소 완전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산자들의 땅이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 나라에서의 그 영광스러운 삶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단지 시인이 위기를 벗어난 이후 안전한 곳에서의 어떤 그런 상황을 의미하는 것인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어떤 경우든지 시인은 결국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고 그것으로 만족하겠죠. 우리도 그럴 겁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 계시죠. 예수님이십니다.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는 그 예수님처럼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확신하며 그분을 굳게 붙들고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달, 마지막 한 줄, 그 시인이 자신의 증언을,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듣는 청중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하고 있죠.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을 간증하는 것만큼 호소력 깊은 것은 없습니다. 시인은 지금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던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간구하는 그 태도가 사실은 강하고 담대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표현은 사실 구약에 자주 나타나죠. 대표적인 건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됐던 그 여호수아에게 반복해서 주어졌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만 보더라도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인은 여호수아가 그랬던 것처럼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약속의 땅으로 요단을 건너서 이렇게 갈 때 얼마나 부담스러웠을까, 얼마나 두려웠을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또 그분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바라면서 용감하게 요단강을 건너고 어, 여리고로 진격하라라는 그 도전에 반응했던 것이죠. 어, 이 말씀에 따라서 우리도 어, 남은 한 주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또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어, 여호수아 앞에는 요단강이 있었고 여리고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 삶에는, 내 앞에는 어떤 요단강과 어떤 여리고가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이 용기와 담대함이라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도전하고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뿐 아니라 그분의 아름다우심과 선하심을 사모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나의 믿음의 도전을 주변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를 표현하고 또 그렇지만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도우심을 구했던 이 시편 기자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를 고백하며 그렇지만 내 모든 상황에 주인이 되어주시고 인도자 되어주시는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나의 모든 상황 가운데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뢰하고 그분께 간구하며 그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